이제 신랑 박광수군과 신부 전보람양은 하늘이 주신 인연으로 맺은 한 쌍의 부부가 됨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 Come and reside. Surrendering all, and I know the joy of it all is Jesus. 오늘 새 출발하는 아들 그리고 며느라 아버지가 오늘 이 자리를 빌려서 너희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 살아온 환경이 다르고 성격도 다르게 자라온 너희 두 사람은 살다 보면 어렵고 힘든 일도 생길 수도 있겠지만 오늘의 기쁜 순간을 기억하며 지혜롭게 넘기길 바란다 오늘 너희들을 축하해주기 위해 모든 분들 앞에서 예를 올리는 것처럼 현명하고 슬기로운 부부가 되었으면 하는 바램을 가져온다. 아무쪼록 행복하고 아름답게 잘 살도록 하여라. So I will trust you with my life, Lord. I will trust you, Lord. I will trust you with my life, Lord. I will trust you, Lord. I will trust you, Lord. I will trust with my 전 보람을 아내로 맞이하여 오늘부터 삶을 다하는 날까지 어떠한 경우라도 항상 사랑하고 존중하며 한결 같은 사랑으로 나의 아내를 끝까지 아끼고 존중할 것을 다짐합니다. 방수야 행복하게 잘 살아라. 보람아. 이쁘게 잘 살아라 마우스야보라마 행복, 축하한다 행복하게 잘 살아라 언니 결혼 축하드려요 축하해 축하해 잘 살고 결혼 축하하고 행복하게 잘살아또 막상 어떻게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Gracias.